오늘은 로블록스 병맛 자연재해 할 건데요. 지금 여기 뭐라고 영어로 나오죠? 이거를 다 피해야 돼요. 헐! 저기 뭐야? 헐. 헐. 이게 폭탄인가봐요. 여러분들. 오늘은 호원님이랑 같이 못하고요. 어, 오늘 제 혼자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저 사람 봐라. 여기 보시면 백이라고 써있죠? 이게 저, 돈이, 돈이, 돈이 아니라, 뭐였지? 아, 이거 이백사십이 그 돈인가봐요. 이백사십이 떠있네요. 지붕에 올라와 볼까? 어떻게 가야지? 여기 집이 있고요. 여기 나무가 있는데, 근데 상점이 어디 있지? 어, 상점 저기 있다. 어디 있지? 어, 그러면 여기서 뭐를 사볼게요. 커피 살까? 오! 커피 사지네? 이렇게 누르면 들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 먹을 수 있어요. 뭐지? 빛나는 거? 뽑아볼까? 어, 저게 뭐야? 뭐지? 오! 이게 뭐야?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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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어떻게 된 거야? 오! 헐. 이게 뭐야? 여러분, 아까 보셨죠? 막 폭발하는 거. 근데 다 집이 날라갔어요. 또 뭐야? 뭐지? 뭐지? 어, 뭐야? 뭐야? 너무 쉬운데? 너무 쉬운데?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잖아. 왜 이래 쉬워? 난 돌아다녀야지. 어, 잠깐만, 나 커피 살 거야, 커피 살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안돼. 오, 오, 오. 오, 비켜주세요. 네.
오, 오, 어, 맞아. 어, 아, 어떻게? 뭐야, 거의? 뭐야? 뭐지? 뭐가 있는데? 어, 어떡해. 어, 가자. 좋아, 사다. 이제 사백이십이고요. 뭐 살까? 햄버거 안 사. 햄버거 맛없어. 뭐야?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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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아, 살구 가지고 와야겠다. 살구 먹으면서 해볼까? 지금 육백이라고 떴죠? 이게 돈이에요. 뭐지? 좀비야? 뭐지? 오! 헐. 헐. 나 살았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네. 어? 뭐야? 오! 어디지? 어디 있는 거야? 오. 뭐 살까? 뭐야, 어, 심상, 저기 맡겼네?
어, 어떡해. 뭐 사지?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오! 오! <laughs> 한번 내봐야지. 우와! <laughs> 아, 주스는 마셔야지. 이게 뭐지? 오! 오, 이게 뭐야? 기름이다! 우와! 야! 어디서 피? 우와! 어디서 피하냐고! 우와! 우와! 으아! 나 기름 아저씨 됐어. 아, 이거 기름 아저씨 같아. 그거 기름 한 대가 붙이면 다 이렇게 되잖아요. 기름 아저씨 아닙니까? 아, 아, 이게 뭐야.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로블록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뭐? 야! 그럼 이만 뿅. 아, 그럼 이만 뿅 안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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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만 뿅 안녕. 어, 뭐야. 왜 안 돼? 그럼 이만 뿅 안녕.